오십구 번 유전자 키 부정직에서 투명성으로. 친밀감은 우리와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 우리가 변화할 때 같이 변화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사실 이들은 매우 도전적인 관계입니다. 끊임없이 살아나고 변화하는 화학의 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상호작용할 수 있을까요? 누군가 가까이 있을 때 우리는 그들의 그림자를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림자를 볼 때만 문제가 됩니다. 핵심은 그들이 아니라 우리의 관점에 있습니다. 씨띠를 통해 우리는 그들을 그들의 더 높은 자아로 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낮은 주파수 주변에서도 높은 주파수의 관점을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은 친밀감의 큰 도전이자 시험입니다. 오십구 번 유전자 키 선물, 친밀감. 안녕하세요. 진키 앰배서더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오십구 점 일 번 라인의 날입니다. 지난 한 주 이십구 번 헌신의 주간을 지나 오늘은 오십구 번 친밀감의 배움의 주간이 되었습니다. 친밀감의 정도는 어디까지일까요? 주역에서는 확산, 결합을 위한 장벽을 허무는 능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확산을 위해 장벽을 허문다는 말만이라도 어마무시한 느낌이 들지 않으신가요? 친밀감의 농도를 가늠하게 해주는 느낌은 저만의 생각만은 아닐 겁니다. 그럼 이번 주간은 우리가 관계에서 친밀감에 대한 주제로 육 일간의 배움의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인간관계에 있어서 소화불량 상태를 시원하게 뚫어줄 오십구 번의 강력한 에너지 샤워를 하러 출발할까요? 앞서 이십구 번 헌신주간 우리 각자는 무언가에 몰두하도록 안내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십구 번의 키가 아이큐와 펄의 구에 있으며 앞서 활성화 시퀀스 네 개의 키가 사랑의 테마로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저의 아이큐는 헌신을 삶에서 구현하기 위한 구조를 설계를 하고 펄의 본질에 합당한 결실을 맺기 위해 육 일 동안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 결과는 센터의 바로 위에는 옥상 공간에 헌신의 의도를 담아 저의 지나온 삶의 경험을 바탕으로 메타포들을 하나하나씩 구성해봤습니다. 마침 이십구 번 주간 육 일 동안의 일사천리로 진행되었고 그 과정에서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도심 중심에 위치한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오래전 저의 전원생활을 했던 그때 그 시간과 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느낌이었고 복잡했던 마음들은 고요함에 머물러 긴 잠깐 멈춤의 시간을 이십구 번 주간 내내 머물러 있던 것 같습니다. 떠나왔던 그 시절 아련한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어 다시 돌아가리라 꿈을 마음에 품고 있었는데 먼 미래도 아닌 지금 이 순간에 그 공간이 뚝딱 만들어졌네요. 이제 오십구 번 키로 넘어가기 전 이십구 번 육 번 라인에 이르러 혼란이라는 테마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동안 인내하고 헌신하며 달리다 보니 마침내 가속도가 붙어 생각의 속도를 넘어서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순간 달리던 열차를 잠시 멈추고 도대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십구 점 육 번 혼란의 상태라고 말하죠. 그럼 이제 오십구 번 일 번 라인으로 넘어가면 어떠한 배움이 있을까요? 바로 헌신할 수 있는 저만의 가치 실현 공간을 만들었으니 그동안 유지했던 관계들과 더 깊은 친밀감을 위해 경험할 일만 남은 거죠. 그런데 말이죠. 공간이 만들어졌다고 가상현실이나 또는 자동화 시스템이 갖춰진 것은 아니거든요. 그럼 이제 친밀감을 향해 제 몸을 쓰는 일만 남았네요. 몸을 쓰면서 친밀감 속으로 깊이 들어가 좀 더 이해폭을 넓힐 수 있는 인간관계의 배움이 시작되겠죠. 아마도 말이죠. 공간은 있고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금세 무용지물이 될 테니까요. 사십육 번이 저의 삶의 일에 구니까 곧 다가올 생일 주간이 되었을 때 저의 이십구 번 주간의 경험은 지난 한 해를 살아오면서 축적되어진 결실을 맺기 위한 하나의 징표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럼 또 오늘 느껴지는 이 느낌과는 별개로 또 다른 통찰이 있겠죠. 유전자 키를 알기 전과 후의 차이란 삶에 온전히 깨어서 살아가고 있는가에입니다.
분명 달라진 것은 훨씬 더 살아있음을 느낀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고통이나 불편함을 해소시키지는 않지만 많은 시간을 생각이라는 망상 속에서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오십구 번의 주간을 통해 어떻게 배움을 하게 될지 정리하면서 묵상해봤습니다. 오십구 번의 주간 친밀감의 배움을 통해 건강한 창조적 충동, 그리고 사람들과 소통하고 일하는 능력 사이의 균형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그들의 위대한 창조적 프로젝트, 아이디어, 꿈에 대한 상호작용의 법칙을 다루는 것입니다. 이러한 친밀감을 통해 그림자의 장벽을 뚫고 인간관계는 깨끗하고 명료하며 고결함의 뿌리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내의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수확은 관계에 있어서의 올바른 전달자, 올바른 청취자, 올바른 정서적 공감자로서의 가장 높은 잠재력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장벽을 뚫고 지나가는 과정에서 어려운 그림자 패턴, 방어하는 성향, 그리고 상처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강력하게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이러한 억압된 정서를 극복하는 최선의 방법은 제 자신에게 정직해지는 힘을 키우는 일입니다. 이러한 감정적인 도전 과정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다면 이 상호작용에서 더 깊은 의미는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그 과정에서 무엇을 배웠고 그것을 내면의 성장을 위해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야 합니다. 그러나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있습니다. 친밀감이라고 해서 반드시 다른 사람과 친해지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의 가슴 속으로 더 깊이 들어오는 것에 관한 것이지만 나와 같이 상대방도 똑같이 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 옳고 누가 틀렸는지를 가리는 분별심을 내려놓았을 때 우리의 내면이 성장할 수 있는 멋진 기회가 제공됩니다. 이제 남은 가장 높은 수준의 관계는 투명성입니다. 그 투명성을 스타펄의 관계부에서는 다음과 같이 여섯 단계 라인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라인, 불협화음입니다. 모든 관계에서 명확성에 이르는 길은 불협화음을 알아차리고 그것에 조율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라인, 피드백입니다. 모든 관계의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의 피드백입니다. 온전히 자신과 소통해야 하고 자신의 말에 귀 기울여야 하는 것이죠. 삼 번 라인, 동화입니다. 이 과정에서 집단 의식이나 관계의 화학 반응은 번데기에서 나오기 전에 애벌레처럼 중간 단계의 변이 과정입니다. 아직 낡은 패턴은 변이되고 있는 과정이고 새로운 패턴은 아직 드러나지 않아서 사람들이 의심을 경험하는 단계입니다.
사 번 라인 공유. 동화 후에 공유가 옵니다. 공유는 피드백과 달리 여섯 가지 감각 중 어느 곳을 통해서도 일어날 수 있는 영혼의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깊은 패턴이 드러납니다. 오래된 패턴은 이 단계에서 풀려나며 불협화음을 풀어내는 해방의 통로가 됩니다. 오 번 라인 증류. 오 라인은 증류의 과정으로 상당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본질이 드러나고 공유한다고 해서 반드시 잠금 해제되는 것은 아니기에 오 라인부터는 깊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는 앞으로 나아갈 길이 나타나고 새로운 비전과 밝은 새 지평이 동트기 시작할 것입니다. 육 라인 감사입니다. 마지막 단계는 감사로서 자연스러운 조화의 과정에서 충분한 인내와 신뢰를 보여줄 때마다 찾아오는 수확이며 보상입니다. 이 단계에 도달하려면 큰 용기의 항복이 필요합니다. 비록 우리 모두가 전체 안에서 서로 다른 패턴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의 다리를 놓아주고 우리를 조화로운 결합으로 이끌어주는 것이 감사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헌신과 친밀함의 다리를 이어드리는 카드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역시 믿고 기다리며 인내하면서 경험의 장으로 기꺼이 뛰어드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은 번영으로 이루어지는 명확한 결과에 도달할 것입니다. 물론 각자의 방식으로 말이죠. 그럼 오늘도 충만한 감사의 경험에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